안녕하세요, 오부리킴입니다. 자, 오늘은 우리가 그 seventh 코드 중에서 dominant seven이라는 얘기를 한 번이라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. 이 seventh 코드 중에서 어, 보통 이제 C 코드 나온 다음에 F 나오고 G 코드 나오잖아요. 그때 이제 G, 이제 지 세븐을 이제 많이 쓰거든요. 그때 이제 쓰는 코드가 이제 우리가 dominant seven 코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그 구성음은 도미 솔에서 C 코드 중에서 만약에 씨 세븐으로 따지면 도미 솔에서 그 C가 일곱 번째 음이잖아요. 도미 솔 C. 거기서 반음을 내리면 도미 솔 C 플랫이 되죠. 그래서 어, 칠 도로 따지면 어, 일곱 번째 음을 칠 도라고 하는데 장 칠 도가 아니고 단 칠 도라고 합니다. 어, 단 칠 도라는 건 뭐냐면 이 일반적으로 일곱 번째 음을 우리는 그냥 장 칠 도라고 부르고요. 거기서 반음을 내리면 단 칠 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어, 칠 도, 즉 C음을 도레미파솔라 C를 그냥 일반적으로 C인데 C 플랫도 C잖아요. 그래서 그것을 구분하기 위해서 어, 반음 내린 걸 단 칠 도 이렇게 구분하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자, 그러면 도미 솔 C 플랫을 잡는 것이 씨 세븐인데 이거를 그 C 도미넌트 세븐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요거에 대한 것들을 오늘은 어떤 음악에 많이 쓰이고 어떤 기능을 하는지를 한번 얘기를 해보면서 이 코드만 뭐 적당하게 맛을 살려도 재미있는 어떤 연출과 어, 멋있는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일단 한번 잡아볼게요. 지난 시간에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오늘은 두 번째 이제 C 이제 dominant seven form인데, 일단 여기가 도고요. 네, 조금 이따가 오 번에서도, 오 번은 우리가 다음에 한번 하고 육 번에서만 해볼게요. 도고 요렇게 하면 옥타브 관계거든요. 대각선인데 여기가 이제 도니까 한음을 내리면 C가 되죠. 그리고 한음 더 내리면 뭐가 되죠? C 플랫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도를 잡고 C 플랫을 먼저 잡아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요 밑에 같은 칸에 요 밑에 음을 잡으면 이게 솔이 돼요. 그래서 도, C 플랫, 솔을 잡았죠. 그리고 새끼손가락으로 여기 다음 칸에 남아있는 쪽을 누르면 여기가 미가 돼요. 그래서 씨 세븐, 즉 C 도미넌트 세븐의 모양이 완성이 됐고요. 아르페지오를 뜯을 때는 오 번 줄을 안 치고 육 번을 베이스로 튕기고, 어, 검지손으로 사 번 줄 튕기고 삼 번 줄 튕기고 이 번 줄만 튕겼어요. 그리고 일 번 줄은 안 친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베이스 육 번 줄 튕기고 나머지 손가락으로 몸통인 사, 삼, 이를 튕기면 씨 세븐의 맛이 나게 됩니다.
자, 요걸로 이제 일단은 여러분들이 씨 세븐을 잡으신 다음에 여기까지만 구성음을 생각하시고 나머지는 이제 그 코드 폼을 이동함으로써 코드를 외워주시면 돼요. 만약에 내가 지 세븐으로 가고 싶다 하면 여기가 육 번 줄이 C음이잖아요. 그래서 요렇게 내려가시면 삼 프렛에 내려가시면 씨 세븐, 지 세븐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또 내려가면 에프 세븐이 되죠. 그리고 이제 에프 세븐에서 이 모양이 이제 틀어지지 않도록 조심하고 에프 세븐 두 칸 옮기면 지 세븐, 에이 세븐, 비 세븐, B하고 C는 한 칸이죠. 씨 세븐, 두 칸, 디 세븐, 이 세븐까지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어, 이 씨 세븐의 어, 용도는 어, 이 도미넌트 세븐은 약간 블루스 음악에서 많이 써요. 예를 들어서 어, 주법만 맞으면 이렇게 해서 블루스 음악을 많이 쓰거든요. 그래서 뭐 예랄라 햇살이 부서져 예랄라 하늘이 높다 예랄라 영원한 흘러나 이런 식으로 이런 블루스 음악을 할 때 많이 써요. 그럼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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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 많이 쓰겠죠. 또 아니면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이런 식의 어떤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블루스 장르의 곡의 모든 거는 seventh 코드입니다. 어, 아니면 그 사람이 강물 같은 노래를 품고 사는 사람은 알게 되지. 자, 이런 식으로 우리들이 좋아하고 흔히 알고 있는 코드들이 다 이 dominant seven으로 이루어져 있는데, 여러분들은 이 dominant seven을 어 이제 치지 않고 그냥 씨 세븐이면 C 코드로 쳐버리기 때문에 그 오리지널 원단의 느낌이 안 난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 dominant seven 코드를 반드시 이 암기를 해주시고, 이번 주에 이제 제가 다음 주도 이렇게 코드를 계속 연습을 시킬 거잖아요. 다음 주에도 이제 새로운 코드가 나올 때까지 이 코드를 씨 세븐 연습하시고요. 우리 코드 오도표 있잖아요. 그 저희 자료실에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에프 세븐이죠. 그 다음에 B 플랫 세븐, 그 다음에 E 플랫 세븐, A 플랫 세븐, 그 다음에 D 플랫 세븐, G 플랫 세븐, B 세븐, E 세븐, A 세븐, 그 다음에 D 세븐, 그 다음에 G 세븐, 그 다음에 C 세븐, 이렇게 열두 개의 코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열두 개의 코드를 연습해 주시는 것이 이번 주 여러분들의 과제입니다. 이번 주 연습을 이해를 하셨고 어떤 걸 연습해야 될지 아시겠다면 댓글로 어, 이번 주 연습 완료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강의는 제가 무료로 풀어 드릴 테니까 이 책만 구매하시면 돼요. 어, 지금 제가 강의하고 있는 게 사십 쪽입니다. 사십 쪽이고 음, 리듬 주간 연습 가이드, 그 아르페지오, 이제 왼쪽은 이제 코드고요. 오른쪽은 이제 아르페지오나 리듬에 대해서 나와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 이제 일주일간 연습하셨으면 연습했다라는 표기까지 해주시면 좋고요. 이 책을 일 년 동안 완벽하게 이제 다 체크하신 분은 어, 원래는 책값을 제가 돌려드리려고 했는데 어, 백만 원 상당의 유료 동영상 강좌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도전할 만한 가치가 있죠. 자, 사분의 이 박자. 그래서 저랑 열심히 따라오시기만 하면 되죠. 사분의 이 박자 이제 리, 그 아르페지오 뜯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일단 C 코드, 여러분들이 편안한 코드를 잡으시고 이제 오, 오 번 줄 베이스로 튕기고요. 삼 번 줄 튕기시면 돼요. 오, 삼. 그리고 일 번, 이 번을 같이 이렇게 튕겨주세요. 그 다, 그 다음에 다시 삼 번 줄을 튕기면 돼요. 그럼 오, 삼, 같이 삼. 근데 이제 주, 주의하실 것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뜯지 마시고 최대한 이 손을 요 줄에다가 붙여보세요. 오 번 줄에다가 붙이고 그리고 삼 번 줄에다가 붙인 상태에서 손이 이제 떨어지지 않는 동작을 취해 주셔야지 좋은 폼이 돼요. 그 다음에 코드도 A 마이너로 한번 바꿔볼까요? 다시 C 코드. 사분의 이 박자니까 어, 가급적이면 한 마디에 두 번의 코드를 바꿔주시는 연습 방법을 권합니다. C 코드. 만약에 G 코드를 한다면 G 코드, E 마이너. G와 E 마이너는 육 번 줄 베이스입니다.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시고, 만약에 내가 D 코드를 친다 하면 사 번 줄 베이스죠. 이렇게요. B 마이너 쳐볼까요? 그 사 번 줄 D는 사 번 줄 베이스를 치고 B 마이너를 칠 때는 오 번 줄 베이스 쳐주는 게 좋겠죠.
자, 이렇게 해서 이번 한 주간 이 아르페지오 연습도 부드럽게 하시고 이 C 도미넌트 세븐의 두 번째 형태를 열두 개의 코드로 바꿔서 한 주간 열심히 연습해 주시면 기타 연습 가이드북 초보자를 위한 이제, 어, 교보는 여러분들과 일 년 동안 제가 해서 이것을 코드와 기본적인 아르페지오와, 어, 리듬을 어느 정도 했을 때는 저는 이제 웬만한 곡은 여러분들이 다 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중요한 거는 어떤 곡을 암기하고 뭐 그냥 숫자 외우는 그런 지판 이렇게 막 몇 번 몇 번 이렇게 몇 플랫 이런 식보다는 여러분들이 코드도 알고 아르페지오도 뜯을 수 있고 그리고 주법도 몇 가지는 외워서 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으로 만드는 것이 이 강의의 목적이니까 여러분 열심히 또 따라와 주시면 충분히 잘하실 수 있을 거고요. 좀 경기도 많이 힘드니까 동영상 열심히 보시고 따라오셔도 충분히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차근차근 앞으로 열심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좋아요, 그리고 구독, 그리고, 어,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또 반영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